대낮에 한 아파트 놀이터에서 30대 남자가 지체장애 여고생을 성추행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장애인 여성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낮 아파트 놀이터. 벤치에 앉아있던 한 남자가 일어나 옆에서 놀고 있던 여학생을 강제로 껴안으려고 합니다. 놀란 여학생이 팔을 뿌리치며 피하지만 잠시 후 남자는 다시 여학생에게 다가갑니다. 지난 1일 원주의 한 아파트 놀이터에서 정신지체장애 2급인 17살 최모양을 강제 추행한 혐의로 38살 박모 씨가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술 먹고서 나도 모르게 그냥 술 기운에 그냥 그런 것 같았습니다.
박 씨는 낮부터 술을 마시고 범행을 저지르다 목격자들의 신고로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뭐 어르신들도 앉아 있고 뭐 조금 한 3, 40대 되는 사람들도 좀 앉아 있고 뭐 그런데 그렇게 뭐 대낮에 그랬다고 전혀 상상이 안 가는 거죠.
장애인 성폭력 피해자는 2007년 199명에서 지난해 494명으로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고를 하더라도 피해자가 추행이나 폭행 사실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거나 진술이 일관되지 않아 가해자 검거는 물론 사건 자체가 성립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적장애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들의 어떤 진술에 대해서 신뢰성을 좀 인정을 해주고 수사를 한다 그러면.
장애인 상담과 교육을 담당하는 상담소가 부족한 것도 문제입니다. 전국의 장애인 성폭력 전문 상담소는 모두 19곳. 그나마 강원도에는 한 곳도 없습니다. 범죄로부터 보호받기 어려운 허술한 제도와 환경 속에 여성 장애인들이 성폭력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